안녕하세요. 라이프 이노베이터입니다. 몇 달 전에 올린 에버노트를 사용하면 좋은 이유 열다섯 가지에 대해서 아, 열다섯 가지에 대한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하나 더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에버노트를 사용하면서 업무와 삶에 상당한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제가 알고 있는 자료를 공유해 드림으로써 여러분의 삶에 혁신을 일으켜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에버노트를 사용하면 좋은 이유 열다섯 가지에 대해서 시작하기에 앞서 에버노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에버노트는 <clears throat> 메모장 어플이고요. 어, 컴퓨터하고 핸드폰하고 같이 동기가 돼가지고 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록하고 정리하고 활용하는 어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에버노트의 그 코끼리 로고는 속담, 코끼리는 절대 잊지 않는다라는 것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코끼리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속담과 마찬가지로 에버노트는 우리가 기록만 하면 그 기록을 살려서 우리의 삶에서 그 노트들을 잘 활용하여 삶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업무와 삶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됩니다. 먼저 이제 그 다음은 에버노트 등급별 사용 가능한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베이직, 플러스, 프리미, 프리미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음. 먼저 베이직의 경우에 <clears throat> 무료로 사용하는 유저를 말하고 있고요. 기계는 두 대의 장치에서 동기화해서 사용할 수 있고 매월 육십 메가바이트의 새로운 용량의, 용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노트의 경우는 한, 한 노트에 최대 들어갈 수 있는 그 데이터 같은 경우는, 그 자료 같은 경우는 이십오 메가입니다. 이제 플러스의 경우 이제 돈을 주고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연 삼십사 점 구구 달러 정도의 돈을 넣, 내야 되고요. 모든 장치에서 사용 가능하고 매월 일 기가바이트의 새로운 업, 업로드 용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노트의 경우는 오십 메, 오십 메가바이트의 그 자료를 넣을 수 있습니다. 한 노트에.
그리고 저도, 저는 프리미엄 현재 사용하고 있는데요. 프리미엄의 경우에는 그, 그래도 좀 비싸죠. 연 육십구 점 구구 달러니까. 그리고 모든 장치에서 동기화해 사용할 수 있고 매월 십 기가바이트에 대해서 새로운 용량을 업데이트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노트, 한 개의 노트에 최대 그 넣을 수 있는 그 용량은 음, 이백 메가바이트입니다. 좀 그래도 베이직이나 플러스 대비해서는 많은 자료들을 넣을 수, 그 한 노트에 많은 양을 넣을 수 있죠. 베이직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뭐 다양한 플랫폼에서 자료 정리, 뭐 노트 공유하고 논의 뭐 등 이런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 플러스의 기능은 상당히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피디에프 안에 텍스트 검색도 할 수 있고요. 피디에프에 주석도 달 수 있고 명함 스캔 및 연락처 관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제 에버노트를 사용하면 정말 무엇이 좋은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음, 사진을 조금 줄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진과 검색이 좋습니다. 모든 핸드폰에서 찍은 사진이나 스크린샷을 찾다가 많은 시간들을 낭비한 적은 없으신가요? 저는 핸드폰에만 몇천 장의 사진이 있다 보니 사진을, 특정 사진을 찾다가 시간 낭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어요. 회사, 사업자 등록증, 사진, 보고 싶은 책으로 서점에서 찍은 사진, 업체 견적서, 영수증, 계좌번호 등등 필요한 정보를 검색을 통해서 바로바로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직접 하나의 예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제가 얼마 전에 그 고객에게 준 견적서인데요. 다시 볼 필요가 있어서 검색에 업체명 견적서라고 검색창에 검색을 하니 필요, 필요한 자료를 바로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업체 견적서입니다. 사진 같은 걸 넣어놓고 제목 설정만 잘 해두면 검색을 통해서 바로 필요한 자료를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고 싶은 책, 사업자 등록증, 뭐 견적서 등을 이렇게 찾아서 바로바로 볼 수 있겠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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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런 것들은 이제 검색을 통해서 업무에 바로 참고할 수도 있죠. 에버노트의 장점은 굳이, 굳이 가지고 다닐 필요 없는 자료는 에버노트에 업로드하시고 필요할 때 바로바로 꺼내, 꺼내서 보시면 참 좋습니다. 가방의 짐이 조금씩 가벼워지겠죠? 다음은 두 번째로 에버노트 노트에 있는 사진을 바로 꾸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버노트 안에 탑재되어 있는 스케치라는 어플의 기능인데요. 스케치. 에버노트 안에서 사진에 꾸밀 수 있는 것들이 무엇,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화살표입니다. 여기 보시면 화살표 표시가 있죠. 여러 색깔을 통해서 화살표 표시를 할 수 있고 화살표를 크게, 크게도 작게도 할 수 있습니다. 지도나 그림에서 어떤 표시를 해줄 때 사용하면 참 유용하겠지요. 다음은 모자이크 처리 기능입니다. 여기 제가 모자이크를 했죠. 사진을 찍었는데 이 사진을 블로깅 하고 싶다거나 뭐, 어, 블로깅 하고 싶을 때 다른 사람들이 찍혔기 때문에 이제 못 올리잖아요. 그럴 때 이제 모자이크 하고 싶으면 모자이크 이 기능들을 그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각, 원, 선 그리기 기능들입니다. 여기 제가 이게 이 도형들을 그려놨습니다. 특정 부분에 표시할 때 사용하면 매우 유용, 유용하고요. 글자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글자도 제가 지금 넣었습니다. 에버노트에서 어, 사진에 바로 글자를 넣을 때는 참 편리하고요. 굳이 간단한 내용을 피피티까지 열어서 할 필요는 없고 바로 본질적인 업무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마음대로 색칠도 할 수 있고요. 하트, 물음표, 체크 표시 등등 상당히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음대로 끄적끄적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있고요. 누군가에게 지도를 보낼 때 특정 기능, 특정 지역을 체크해서 알려주거나 사진의 자세한 부분을 체크해서 내용과 함께 보낼 때도 참 편리합니다. 업무의 필요시에도 뭐 맞게 사용하시면 참 좋겠죠. 사진에 보시는 것들은 제가 에버노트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자 하는 기능들을 이렇게 써봤습니다. 에버노트 이 기능들은 핸드폰에서든 피씨에서든 바로바로 이제 사용할 수 있고요. 동기화되기 때문에 피씨와 핸드폰 모바일에서 바로바로 업데이트된 내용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세 번째로 알람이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알, 알리미를 쓰는 건 뭐죠? 이제 까먹기 위해서 쓰는 거죠. 내 머릿속에서 까먹고 특정 날짜 시간이 되면 저에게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매일 가지고 다니는 핸드폰에서 알림이 띄고 옵니다. 그러면 저는 그것을 확인하고 바로바로 그 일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료 준비, 구매할 것 등등 에버노트 알리미에 넣어두고 특히 지나, 지나가다가 걸어가다가 혹시 자기 전에 까먹으면 안 되는 것들을 적어두고 알리미를 맞춰, 맞춰둬서 다음날 업무나 일을 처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잘 활용하면 참 유용하겠죠. 어, 여기 제가 지금 친구 만나서 자료 설명 체크리스트 해뒀고 여기 알림이를 여기 누르시면 알림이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스캔 기능입니다. 에버노트 자체에 그 사진 표시를 누르면 그 사진을 찍거나 사진을 가져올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스캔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스캔 기능입니다. 요즘은 참 좋은 시대인데요. 핸드폰으로도 스캔할 수 있으니까, 있으니까요. 제가 아는 동생의 경우에 핸드폰으로 스캔되는지 몰라가지고 대학교 문구점에 가서 돈을 주고 했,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동생에게 가지고 있는 핸드폰으로 스캔할 수 있는데 왜 돈을 주고 하냐 그랬, 그랬죠. 그런 뒤에 에버노트에 있는 걸로 스캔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니 어, 참 신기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에버노트로 자료를 스캔하고 나면 그 자료는 굳이 다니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파일철에 대해서 고이 모셔두던가 아니면 폐기 처분하시면 됩니다. 스캔 시에 스캔을 하고 나면 다음이 중요합니다. 제목을 잘 설정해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나중에 그 자료를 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요. 일단 스캔하고 틈틈이 시간 날 때 자료를 보면서 제목을 수정해, 수정해도 됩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나중에 재활용할 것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 것인데요. 다른 팁으로 에버노트에서 만든 Scannable 어플을 소개합니다. 음, Scannable 어플은 여러 사진을 스캔한 뒤에 피디에프 파일로 해서 에버노트로 저장하거나 메일로도 보낼 수 있습니다. 에버노트의 경우에 너무 많은 사진, 음, 예를 들어서 한 열 장 이상 이렇게 넣으면 노트를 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진 대신 스캔을 해, 사, 스캔을 해가지고 피디에프로 저장하면 열어볼 때 노트가 열리는 시간도 덜 걸리고 바로 활용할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다른 팁을 하나 드리면 스캐너를 구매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싼 것은 한 십오만 원 정도? 어, 그 정도 하면 구매, 무선, 무선 스캐너로 구매할 수 있고요. 좀 더 이제 대량으로 한다고 하면은 좀 더 비싼 거를 이제 구매하시면 되겠죠. 이제 다섯 번째로, 어, 휴지통 복구 기능인데요. 어, 에버노트 안에서 휴지통이라는 것이 따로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휴지통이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필요 없는 노트가 있어서 버린다고 하면 버리시면 돼요. 자유롭게. 실수로 버린 노트 혹은 지운 노트는 휴지통에 들어가가지고, 어, 다 들어갑니다. 대략 날, 날짜만 알면 휴지통에 가서 바로바로 복구도 가능하고, 어, 실수로 노, 노트가 지워져도 이제 걱정이 없는 거죠. 안심하죠. 피씨에 있는 에버노트와 모바일 어플에 열어보시면 휴지, 휴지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알아두시면 나중에 이제 활용할 때가 있겠죠. 다음은 네, 이메일로 사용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에버노트 개인 계정마다 이메일 계정이 존재합니다. 메일로 사용, 사용할 경우에 물론 많은 용량의 메일들을 에버노트로 보내는 것은 추천하지 않-, 않는데요. 왜냐하면 월 용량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용량이 큰 내용의 경우 지메일이나 다른 메일을 사용하시고 간단한 내용이나 사진, 자료들을 에버노트 넣고 싶을 때 에버노트 이메일을 보내, 이메일로 보내서 활용하시면 참 좋습니다. 저의 경우 이메일 온 것 중에서 필요하다 싶은 것은 에버노트 이메일로 전달을 해서 나중에 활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구글 알리미를 통해서 에버노트로, 에버노트로 이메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핸드폰에서 한번 열어, 열어서 보여드리는 화면입니다. 도구, 계정 정보에 가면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메일 주소인데 제가 뒤에는 이렇게 지웠습니다. 이제 일곱 번째. 일곱 번째로는 이제 자주 까먹는 아이디 패스워드를 바로 찾게 해준다는 것인데요. 어, 구글 크롬을 이용하면 대부분 사이트에서 아이디 로그인을 자동 저장해가지고 활용할 수 있, 있죠. 근데 하지만 가끔 안 돼서 로그인하다가 시간을 많이 소비하는 경우가 있으시죠. 그럴 때 에버노트에서 바로 찾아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노트 제목은 아이디 패스워드 이런 식으로 해두거나 특정 사이트 이름을 해두면 검색을 통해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보안을 생각하신다면 아이디 패스워드는 텍스트 암호화를 통해서 해두시면 안심할 수 있습니다. 매번 아이디 패스워드 때문에 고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에버노트 사용하면서 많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서 참 저는 좋았습니다. 나중에 미리 한번 말씀드릴게요. 암호화된 노트를 검색하는 고급 검색 기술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는 제가 이제 가렸는데 암호로 이제 설정을 해놓으면 이게 그 이렇게 다른 걸로 바뀌어요, 화면이. 이제, 이제 고급 검색 기술은 인, 그것은 encryption이라는 것으로 encryption을 치고 검색하면 암호화된 노트를 바로 찾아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로 텍스트만 암호화가 되는데 피디에프 파일이나 엑셀 파일 등은 이제 암호하고 싶으면 에버노트에 넣기 전에 암호화 걸어두고 이제 에버노트에 넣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화면이 좀 작네요. 방금 말씀드렸는데 암호를, 암호를 이제, 아, 텍스트를 암호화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제가 앞에서 보여, 보여드린 거 있죠, 방금. 이렇게 텍스트를 암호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텍스트만 대신 텍스트만 암호화가 할 수 있어요. 아쉽게도. 네. 이제 아홉 번째. 와, 진짜 많네요. 조금 줄이겠습니다.
이제 아홉 번째는 검색 기능이 상당히 다양하다는 것인데요. 고급 검색 연산자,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꼭 알아야 할 intitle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intitle은 검색을 통해서 특정 문자가 들어가 있는 노트를 찾아주는 연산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커피라고 이제 들어, 커피라는 제목이 들어간 노트를 찾고 싶으면 intitle 이제 커피라고 이제 검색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아프리카도 들어가고 커피라는 키워드, 키워드도 둘 다 들어간 노트 제목의, 제목이 들어간 노트를 찾고 싶다면 intitle 커피 띄고 intitle 아프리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런 제목을 가지고 있는 노트를 바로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로 업무를 할 때 필요한 견적서나 어, 문서, 품의서는 품의서를 이제 바로바로 검색을 통해서 활용할 수 있으니 참 편리합니다. 다른 것은 까먹더라도 이것은 intitle을 꼭 기억하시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른 것을 이제 까먹더라도 어쨌든 이건 잘 기억해 주시고요. 어, 다시 이제 intitle을 했는데도서도 제목을 못 찾았다. 그럴 것을 대비해서 그 노트북을 만들어 두면 편합니다. 이 대안인데요. 예를 들어서 업무 노트북을 만들어 두거나 업무 문서 노트북을 만들어 두면 검색을 통해서 못 찾았어도 그 노트북에 들어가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못 찾을 것으로 삼 대안을 생각하신다면 노트에 태그를 설정하시면 되고, 노트를 찾고자 할 때 제목을 통해서 못 찾았다면 특정 노트북에 들어가서 태그를 추가하여 더 찾으면 됩니다. 네, 두 번째로는 지정 created인데요. 지정된 날짜 이후에 만든 노트를 검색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created 하고 day 마이너스 하면 지난 이 일 동안 만든 노트를 반환하고요. 그러니까 보여주는 거죠. created 이천십칠 년 일월 일 일이라고 하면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일 일 이후에 만든 노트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created 해가지고 만약에 어 created 어 이천십육 년 삼월 삼 일이면 이천십육 년 삼월 삼 일 이후에 만든 노트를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하나의 팁인데요. 일 년 전 오늘을 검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created day 삼백육십육 일 하고 한 칸 띄고 마이너스 created day 마이너스 삼백육십오 일 하면은 일 년 전 오늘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사진 파일을 검색할 때는 resource 하고 image 제이피이지를 하시면 되고, 피디에프로 되어 있는 파일만 검색할 때는 resource application 피디에프 해주시면 되고요. 오디오 파일만 검색하고 싶다면 resource audio 하고 별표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노트를 만드는, 만드는 데 사용된 어플리케이션 또는 기타 소스로 노, 노트를 검색하기 원하시면 모바일에서 어플리케이션 만든 노트 같은 경우는 소스 모바일 점 별표, 그리고 웹 클리퍼를 사용, 웹 클리퍼를 사용해 가지고 추가된 노트의 경우는 source web clip, 이메일을 통해서 추가된 노트의 경우는 source mail 에스엠티피 이거고요. 어, 그리고 에버노트를 통해서 할 일, 할 일을 관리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 예를 들어서 체크 표시를 만들어 놓고 이제 할 일, 할 일을 검색하고 싶다. 그럼 체크, 체크박스에 체크 표시가 있는 노트 검색할 경우에는 to do 하고 true 하면 되고, 체크박스에 체크 표시가 없는 것 같은 경우는 to do 하고 false를 하고요. 체크 표시 상관없이 모든 체크박스를 찾고 싶으면 to do 하고 별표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암호화된 텍스트 노트를 검색하는 encryption입니다. 이걸 치시면 바로 암호화된 노트들을 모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열 번째로 에버노트를 쓰면 뭐가 좋나? 뭐가 좋나요? 모바일이 자동 동기화가 인터넷이 혹여나 뭐 인터넷이 되지 않는 곳에 가게 될 경우나 비행기에서 노트를 보기로 여기 보시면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서 로그인하고 설정, 노트북 활성화에 가시면 이곳에서 여기는 활성화가 안 된 거고 여기를 활성화합니다. 글쓰기 재료들, 이게 활성화가 된 건데요. 이게 활성화가 되면은 인터넷이 되지 않는 환경에서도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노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 기억해야 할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프라인 노트북 기능은 프리미엄 유저만 이제 가능하고요. 핸드폰 용량을 이제 뭐 이 노트들이 가지고 있는 용량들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 핸드폰 용량을 많이 잡아먹어요. 네, 그런 것들은 좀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열한 번째, 바로가기 이제 기능들이 있다는 것인데요. 아까 고급 검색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것과, 그것과 함께 이제 바로가기 기능들을 활용하시면 참 좋습니다. 바로가기 기능들은 제가 피씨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만들어 놓은 노트인데요. 예를 들어서 장보기에 대한 노트를 바로가기 추가하고 싶다면, 즐겨찾기로 넣고 싶으면 바로가기 추가 누르시면 여기 바로가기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부산 여행 가기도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노트는 많이 없지만 노트가 많아졌을 때 바로가기에다 추가를 해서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바로가기 노트들을. 열한 번째 바로가기 기능들도 한번 보셨죠? 바로가기 통해서 추가하여 바로 원할 때 바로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죠. 다음은 공유 기능입니다. 저는 저의 아내와 노트북을 같이 공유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올린, 여기 우리 가족 노트북이고요. 그래서 제가 올린 그 노트를 아내가 핸드폰을 통해서, 그러니까 에버노트를 통해 가지고 아내가 노트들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뭐 장볼 리스트도 같이 공유해서 체크할 수 있고, 뭐 서류 등등 저장이 되어 있었고, 서로 이제 확인도 할 수 있고, 서로 노트 내용도 수정도 할 수 있습니다. 굳이 카카오톡을 통해서 여러 번 보낼 필요도 없고, 자료, 자료는 늘 아무 때나 핸드폰에서 바로 확인 가능하니까 참 편리하겠죠. 나중에 이제 아기가 태어나면 아기와 관련된 자료들도 에버노트로 넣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유 노트북 같은 경우는 권한 기능을 보면 누군가에게 읽기만 하게 할 수도 있고 수정하게 할 수도 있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거 궁금하신 분 있으신가 모르겠네요. 이거는 그 기본 노트북으로 기본 노트북에 보시면 이 표시가 나타나요. 예. 다음은 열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열세 번째로는 노트 링크를 통해서 하나의 노트 안에서 다른 노트들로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확대해 드리겠습니다. 음, 마스터 노트의 탭을 통해서 한 노트 안에서 여러 노트로 이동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게시판, 게시판 혹은 처럼 사용하면 되겠죠. 서민규 씨를 통해서 배운 이 기능을 잘 활용해 보려고 노력하는 중이고요. 이러한 마스터 노트를 여러 개 만들어 두고 활용할 계획입니다. 저는 마스터 노트를 최근에 만들어 보았는데 마스터 노트에 들어가면 개인, 업무 여러 가지 내용의 노트들로 바로바로 들어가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노트의 경우는 제가 일기 사월, 오월부터 이렇게 썼던 것들을 했고요. 사월, 오월에는 뭐 일기를 쓴 게 없었고 유월, 칠월, 팔월 이렇게 쓴 것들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일기를 여기 지금 줄이 돼 있죠. 다 유알엘이 들어가 있는 건데 클릭하면 유월 달에 쓴 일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마스터 노트를 통해서 뭐 업무 관련된 어떤 서류나 뭐 자료, 뭐 이런 뭐 업체 고객에게 보내줄 것들을 다 유알엘로 해가지고 하면은 바로 바로바로 들어가서 보낼 수 있겠죠. 참 편리, 편리합니다. 그렇게 하면.
다음은 열네 번째로 우리가 늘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기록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녹화 기능을 통해서 세미나 녹화도 하고 수업도 녹화하고 일기도 쓰고 사진도 찍고 핸드폰을 단순하게 전화로만 쓸 것이 아니라 기록과 정보 관리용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이 뭐 일, 이만 원 아니잖아요. 백만 원 주고 투자하는 건데 그걸 단순하게 전화기만 쓰면 너무 아깝지 않을까요? 최근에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핸드폰을 단순하게 전화만 쓰시지 말고요. 뭐 기록도 하시고 뭐 자료 관리도 하시고 업무용으로도 쓰시고 뭐 가족 관리도 쓰시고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마지막이네요. 열다섯 번째. 제가 에버노트를 하면서 참 크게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에버노트를 사용하면 와, 정리 기능을 정리할 기능, 아, 정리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에버노트를 쓰다 보면 정리를 안 하고 못 버팁니다. 왜? 정리의 문제는 에버노트를 잘 아예 때려치지 하기 때문인데요. 사용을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정리를 해야 돼요. 정리하지 않고 정리는 제가 홍순선 작가님, 윤산하 작가님, 정리는 세 가지입니다. 필요 없는 것은 먼저 버리고요. 그리고 나머지가 나, 이제 필요 없는 걸 버렸으면 이제 그 이제 필요한 것들만 남겠죠. 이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분류를 해야겠죠. 분류를. 분류를 뭐 한 다음에 필요 필요한 걸로 이렇게 제목을 설정해가지고 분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활용을 할 수, 활용을 해야겠죠. 근데 이제 분류를 할 때는 어떻게 하냐? 노트를 통해서 제목 나중에 에버노트는 노트를 통해서 우리의 삶도 정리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에버노트는 삶을 변화시키는 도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에버노트는 노트를 찾기 어려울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주말에 시간을 내어서 혹은 하루에 정리 안 하면 어떻게 되죠? 밥 먹고 설거지하고 어떻게 되죠? 지저분해지고 정리는 삶의 활력을 주는 입니다. 에버노트를 통해서 노트들도 정리하여 잘 활용하시고 술도 적극.
마지막으로 다 보셨죠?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유튜브에 꾸준하게 자료를 올리려고 합니다. 지금 예전에 올렸던 자료가, 자료가 이제 에버노트 한글로 치면 맨 위에 가장 상위 첫 번째로 링크가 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십일 개월 전에 올렸던 인데 조회수가 만 오천, 만 오천이고요. 지금 최근에 확인했을 때 조회수가 이만 오천이 넘었습니다. 제 그 디지로그 라이프 구독해 주시고 들어가려면 에버노트라고 검색, 검색창에 유튜브 검색창에 에버노트 검색해 주셔가지고 그 에버노트 기초 사용법 몇 가지도 한번 보시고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그 에버노트나 이제 뭐 삶을 변화시켜줄 뭐 도구나 기술들을 하나씩 올릴 거예요. 뭐 자주는 못 올리더라도 뭐 이 주에 한 번씩 뭐 혹은 한 달에 한 번씩은 꾸준히 올릴 예정이고요. 일단은 이거 다음에 뭐 기초편도 한번 올릴 예정이니까요. 혹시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뭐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뭐 제 뭐 에스엔에스에 들어와서 적극적으로 질문해 주시면 적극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뭐 외국인들도 있다면요. 어, if you are foreigner, um, subscribe my YouTube. And if you have a question uh, for the EverNote, comment on my YouTube. 오케이. 앞으로도, 앞으로는 뭐 영어로도 한번 만들어 볼 생각도 있고요. 어쨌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뭐 질문해 주시고요. 끝까지 들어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